명리심리학으로 인간의 심리를 이해하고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실천 방법까지 안내해드립니다. 명리심리학 백문백답 두 번째 이야기, 상관이 강한 사람들은 감정이 풍부하지만 때론 감정을 제어하지 못해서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데요. 그 상관의 에너지와 조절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상관은 표현력과 감정 반응이 빠른 성향인데요. 감정이 일어나면 곧바로 말하거나 행동으로 드러나는 경향성이 있죠. 그래서 화를 냈다가 후회하거나 말이 또 앞서서 어, 행동이 너무 앞서서 관계에 균열이 생기기도 합니다. 사주에서 상관이 강하다는 것은 인성이나 관성이 약하고 또 상관이 더 두드러지는 경우인데요. 그럴 때 감정이 커지고 증폭되면서 그것을 잘 조절하지 못하고 절제하는 힘이 부족해집니다. 특히 정관이 없으면 질서나 책임보다 순간 감정에 따라서 행동하게 되는데요. 이때는 우리가 감정과 반응 사이에 시간차를 두는 훈련을 하면 좋습니다. 말하기 전 또 바로 행동하기 전에 잠깐 멈춰서 메모하거나 또 속으로 질문해 보세요. 내가 지금 이 말 또 이 행동을 왜 하려고 하는지. 이 짧은 질문 하나가 감정 폭발을 예방합니다. 명리적 해결책으로는요, 정관과 인성을 보완하면 감정 조절력을 상승시킵니다. 사주에 정관이 보완되면 말과 행동의 기준이 생기고 인성이 보완되면 감정과 스스로 정리할 수 있는 그 감정을 정리하고 또 이해하는 힘이 생깁니다. 운에서 금이나 수 혹은 토가 들어오는 시기에는요, 감정 표현이 두드러지고 통제력도 향상됩니다. 이렇게 감정을 참으려고 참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는 것이 바로 명리심리학이 말하는 진짜 자율성입니다. 명리심리학은 사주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감정의 원인을 알고 좀 더 나은 행동을 선택하게 하는 심리적 도구입니다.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되는 좋아요, 구독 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질문도 나눠주세요. 감사합니다.